네, 괜찮아 보이는 NFT 하나 소개합니다. SHIBA SOCIAL CLUB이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일단 quality 보세요. 뭔가 돈 냄새가 풀풀 나는데, 자, 일단 화이트리스트부터 빨리 신청합시다. 자, 좋아요, 리트윗, 좋아요, 리트윗, 그 다음에 follow 해주시고, 디스코드 들어가기 전에 친구 2명 태그부터 해줍시다. 저는 트위터 아이디를 메모장에 적어놨습니다. 이거 아무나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달아주시고 디스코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아까 verify를 해놨는데 번호 인증하시고 이것저것 다 동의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 디스코드 멤버가 16만이네요. 와, 대단합니다. 총 7777개가 풀릴 예정이고 16일날 런칭을 할 것 같습니다. Whitelist는 이 디스코드를 주시하면서 언제 발표하는지 살펴봐야겠네요. 다시 홈페이지로 와서 대충 살펴보겠습니다. 그 외국 친구들이 개를 상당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왠지 흥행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레전드급인 것 같습니다. 이 두 개가. 자, 로드맵은 일단 화이트리스트 발표하고 나서 16일날 minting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